자, 그 황재원 증인 신라면세점 판촉팀장입니다. 창원지방법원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아는 사이 맞죠?
네, 맞습니다.
김인택 부장판사는 창원지법 형사합의 사 부의 명태균 게이트 담당 재판장입니다. 어, 증인 올해 이월 이십팔일, 오월 삼일 히로시마와 광저우로 김인택 판사하고 여행 다녀오신 거 맞습니까?
이 질문은 제가 지금 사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갔던 거 맞아요? 여행 다녀온 거?
수사 중이라서 제가 답변하기가
그 올해 이월 칠일 이백만 원 상당의 막스마라 코트를 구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 십오만 원에 사는데 당사자가 아니라 증인이, 어, 김인택 부장판사 여권으로, 여권 사진으로 대리구매하신 거 맞죠?
이것도 지금 수사,
그거 대리구매해준 건 맞습니까?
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근데 그 삼 주 후에 히로시마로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골프 여행 떠나신 것도 맞고요.
네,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, 의원님.
본인 이월 십이일 날 인천지방법원에서 신라면세점 명품시계 밀수 사건으로 집행유예 선고 받으시고 그 담당 변호사 조용현, 조용현 변호사 판사 출신입니다. 서울고법 판사 출신 그 조 변호사와 김인택 판사와 본인 세 명이서 히로시마 여-, 골프 여행 가신 거 맞죠?
네, 지금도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지금 죄송합니다. 지금
올 사월에도 톰
아니요, 아니야, 안 하냐를 물어본 사실관계를 말씀하시면 되지 수사 중이하고 재판 중이하고 뭔 상관 있어요?
사월에 톰 브라운 바람막이 자켓을 또 증인이 구입합니다. 이번에는 이백만 원짜리를 팔십 퍼센트 할인받아가지고 사십만 원에 샀고 이때도 김인택 부장판사 여권 사진으로 증인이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. 그것도 맞습니까?
네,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.
맞아요? 안 맞아요? 그 일주일 뒤에 또 둘이서 광저우로 골프 여행 가신 거 맞죠?
네, 수사를 지금 그 진행하고 있는,
골프비 누가, 누가 계산했습니까? 이것도 법인카드로 결제하셨나요?
어, 그 절대 아니고요.
본인 수사받는 것은 대리구매잖아요. 이거는 대-, 수사 대상, 수사 사항이 아닌데 왜 답변을 못합니까?
아, 아, 아닙니다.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관세법 대리구매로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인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이거 대리구매한 걸로 지금 검찰 수사 중이잖아요. 그러면 이 골프비 누가, 누가 냈습니까? 법인카드로 결제한 거 맞아요?
그 부분도
왜 신라면세점이 그 판사 골프 접대합니까?
그 면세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고요.
그럼 법인 본인 카드로 결제했어요?
그것도 지금, 지금의 회사랑은 전혀 관계없는 거고요. 지금 중앙, 지금, 예, 그 지금 수사가 그,
대리구매 몇 번이나 해줬습니까? 이 당시에 관세청은 신고 접수됐는데도 당사자들 서면 조사, 자, 특히 판사에 대해서는 조사조차 없었고 증인만 지금 대리구매로 중앙지검에 송치되어 있는데 본인하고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공범으로 보여지거든요. 맞습니까?
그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본인 증언할 것도 없는데 왜 나왔어요, 그러면?
저는.
들어가십시오.